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이 한빛레이저가 보시면 유리기판 관련주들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이 생명선이라 불리는 이 21선을 깨지 않고 반등에 성공하고 있거든요. 대부분 전부 다 이 파란색, 자, 21선을 깨버리고, 자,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좀 V자 반등을 하고는 있는데, 한빛레이저는 이 21선 지지를 정말 이쁘게 이렇게 받으면서, 자, 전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오랜만에 이 이슈 하나가 더 나왔죠. 바로 이 삼성전자가 차세대 패키징 소재인 유리 인포터저를 개발한다는 소식에 유리기판 관련주들 이 수급이 재차 한번 전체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자, 여기에 이 삼성 SDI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죠. 바로 46 이 파이 배터리. 자, 이게 공개가 되면서 삼성 SDI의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우리 한빛레이저, 과연 이 쌍끌이 모멘텀을 가지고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 이어갈지 전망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한빛레이저 볼 건데요. 일단 이 YC캠이 유리기판 전용 핵심 소재를 개발 완료해서 고객사에 납품을 시작했다. 자, 그 소식과 삼성이 유리 인포터저를 개발한다는 이슈가 이렇게 연달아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우리 유리기판 관련주들 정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죠. 자, 유리기판이라는 이 테마 자체는 단기에 끝나지 않고 이런 연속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면 AI 시대에 맞춰서 하드웨어 쪽으로는 결국 더욱더 고성능인 반도체가 필요하고 기존에 흔히 쓰던 기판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 유리기판이 게임 체인저, 이 혁신의 핵심이라는 거죠. 자, 여기에 이 성장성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2,300만 달러 규모밖에 안 되는 이 capa가 자, 34년까지는 무려 42억 달러. 자, 규모로 지금 200배가 이렇게 넘는 성장세가 전망이 된다는 거거든요. 마치 이전에 이 전기차로 딱 전환이 되는 시점에 그 배터리 업황에서 기대되던 그 정도의 성장성이 우리 유리기판 시장에서도 기대가 된다는 거죠. 자, 더군다나 그동안은 시장에서 이 유리기판 테마로만 움직이면서 금방금방 뜨거웠다 소멸되고 뜨거웠다 소멸되는 자, 이런 흐름이었다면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양산하기 시작을 했고요. 자, 실질적인 기업의 이 실적으로 나오고 있는 만큼 더 이상 그동안의 이런 테마성 흐름이 아니라 자, 추세적인 이런 상승이 지속될 시점이고요. 자, 여기에 우리 삼성전자가 지금 반도체 이 유리기판 사업 진출 소식이 나오면서 과연 이런 소재 부품 그리고 장비 이 소부장 업체들 중에서 누가 과연 이 삼성과 협업하는 회사로 딱 점 찍어질지 이 수혜주 찾기에 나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한번 자, 이런 대세 상승하는 종목이 마치 삼성이 이전에 이 로봇 사업 진출한다 했을 때 어땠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3달 가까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만큼 자, 유리기판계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디가 될지 이 시장 관심이 굉장히 집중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른 유리기판 관련주들 뭐 조정이 나올 때 우리 한빛레이저는 차세대 2차전지 배터리 관련 추가적인 호재가 하방을 이렇게 딱 제안을 해주고 유리기판 관련주가 부각될 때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주면서 이 상승의 시작점을 높여주고 있는 자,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만큼 여기에 숨겨진 삼성 관련된 호재 하나, 자, 이게 있다는 걸 제가 확보했고요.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뭐 지지선도 이렇게 이탈을 시키고 곧바로 들어오는 걸 자, 이렇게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온 이 세력이 차트에 지금 그리고 있는 숨겨진 의도가 뭔지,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뭐 차트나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손절한다? 그러면 절대 여러분들 수익을 정말 크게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이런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다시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럼 이제부터 중요한 건 대체 어떤 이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세력이 추가적인 이 급등 랠리를 만드느냐, 바로 이 부분이겠죠.
이걸 알고 미리 대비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 결국 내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결국 주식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뜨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부분 4페이지 내용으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리기에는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한빛레이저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따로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정말 이 파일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바닥에서 눌러놓고 본격적으로 매집하기 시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적어놨다 이거고요. 자, 5번 페이지에 확보한 호재 내용 적어놨는데 이제 이 종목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호재 이거 딱 띄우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정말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씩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정보 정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010-5894-2930번으로 이 종목명 한빛레이저라고 다 보내주셔도 좋지만 그냥 빠르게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맨 앞에 두 글자 한빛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이라도 쫓아갈까 하시는 분들도 결국 최종적으로 내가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자, 이때 되면 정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 적혀있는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재상승 나올 우리 한빛레이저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좀 확인하시고요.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한빛, 한빛레이저 뭐든 좋습니다. 자, 편하신 대로 문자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변동성 굉장히 심한 시장이지만 저와 함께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